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오늘 수원에서 공문이 한 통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내용 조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이번에 내려온 공문인데요. 자, 먼저 제목을 보면요. 차량 판매 시 성능 점검 기록 내용과 정비 이력, 자동차 365 내용 교차 확인 후 판매 알림. 밑에 내용이 좀 긴데요. 제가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에 보시면 최근 성능 점검 기록 내용과 실제 보험 이력, 정비 이력이 다른 경우에 허위 성능 고지를 했다는 민원이 이제 발생하고, 이로 인해서 행정처분이 검토되거나 심지어 소비자에게 과도한 합의금을 주면서까지 합의를 할 수밖에 없는 민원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성능 점검 기록 내용과 정비 이력 내용이 일치한지를 확인하고 자동차를 판매해라. 그리고 3번을 보면 종사원들, 딜러들이 차량을 매입할 때 보험 이력을 대부분 확인한다. 마찬가지로 차량을 판매할 때도 보험 이력과 정비 이력을 꼭 확인하고 판매를 해라. 자동차 관리법에 따르면 성능 점검 기록 내용과 정비 이력이 다른 경우 고의 또는 과실로 성능 점검 결과 표기를 잘못하였거나 정보를 누락한 경우에 성능 점검 업체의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매매 업체 또는 딜러한테 그 책임을 물고 있다. 그래서 매매 업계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법조항이다. 그러니까 꼭 고지를 하고 판매해라. 이런 내용인데요. 내용이 조금 복잡한데요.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중고차를 구입을 하게 되면 성능 점검 기록부라는 거를 봅니다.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차에 누유가 있는지 혹은 뭐 기능상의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하는 그런 성능 기록 점검인데, 성능 점검 기록부에는 무사고야, 문제가 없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보험 이력이 굉장히 커. 혹은 정비 이력도 있네. 이 정비 이력 같은 경우엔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것도 있지만 중고차를 구입하기 전에 이 차가 어디를 수리했는지 그런 걸 다 확인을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요 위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문제가 생긴다 이겁니다. 아니, 애초에 성능장에서 이거를 조금 완벽하게 점검을 하고 팔면 좋은데, 잘못은 성능 점검장에서 한 건데 모든 책임, 거의 대부분의 책임을 딜러들이 지고 있다. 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꼭 중고차를 판매할 때 성능 점검 기록부만 믿지 말고 보험 이력 확인하고 정비 이력을 꼭 확인하고 판매를 하라, 이런 내용인데요. 저는 이게 완전한 해결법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자동차 365에 올라가는 정비 이력 있잖아요. 이거는 보험 처리를 해가지고 수리한 것들만 올라가요. 내가 사고가 났는데 이거를 내 그냥 개인 돈으로 수리를 한 거야. 그러면 이 자동차 365라는 전산에 안 올라갑니다. 근데 그런 차를 또 하필 성능장에서 성능을 잘못 찍었네? 그럼 이제 딜러들 큰일 나는 거죠. 모든 책임을 어쨌든 지금 이 중고차 관련된 법들이 완벽하지 않아요. 소비자분들이 정말 안심하고 중고차를 살 수 있을 만한 시스템이 돼 있질 않습니다. 정말 믿을 만한 딜러를 만나서 정말 지식이 뛰어나고 좋은 딜러를 만나서 중고차를 구입하는 게 진짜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거 말고는 뭐 사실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깨알 홍보하자면 저도 전문가입니다. 믿고 연락주세요. 자, 오늘은 수원지부에서 이제 공문이 내려와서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돼서 영상을 촬영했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